최근 유튜브를 뜨겁게 달군 영상 하나가 화제가 되고 있다. 바로 축구계 레전드 김영광 선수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임영웅을 섭외한 후의 에피소드다. 김영광 선수는 한때 대한민국 축구를 빛냈던 국가대표 골키퍼로서 현재는 유튜버로 활동하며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이 과정에서 그가 섭외한 인물은 다름 아닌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가수 임영웅이었다. 영상 속에서 김영광은 임영웅에게 전화를 걸어 섭외를 요청했다. 그러나 임영웅의 대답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했다. 형님이 불러주시면 당연히 가야죠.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바쁜 가수로 알려진 임영웅이 이렇게 흔쾌히 응답한 것은 큰 화제가 되었다. 김영광은 이에 감격하며 어깨가 으쓱해졌다는 소감을 전했다. 이 장면을 본 팬들은 임영웅의 인간성과 소탈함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 특히 임영웅은 자신보다 채널 구독자 수가 훨씬 적은 유튜버의 요청에도 흔쾌히 응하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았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임영웅의 태도가 그의 지속적인 인기를 뒷받침하는 핵심 요인 중 하나라고 분석했다. 한 대중문화평론가는 임영웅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소탈한 성격과 인간미로 대중에게 다가가는 법을 잘 알고 있다며 그의 매력을 칭찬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김영광 선수가 언급한 피부 케어 형수님이다. 이 형수님은 바로 김영광 선수의 아내로 현재 피부과 원장으로 활동 중인 미모의 여성이다. 김영광은 과거 인터뷰에서 아내가 원래 컴퓨터 공학을 전공했으나 의사가 되기 위해 다시 공부를 시작했고 지금은 피부과 원장으로 성공했다고 밝힌 바 있다. 팬들은 김영광의 아내가 임영웅의 피부를 관리해준다는 사실에 또 한 번 놀랐다. 한 팬은 댓글에서 가수로서 외모와 피부 관리가 중요한 임영웅이 김영광 형수님의 도움을 받는다는 사실이 너무 훈훈하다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피부과 전문가는 이에 대해 피부 관리가 중요한 연예인들에게 전문적인 케어는 필수다. 김영광 선수의 아내가 피부과 원장으로 활동하며 임영웅을 돕는 모습은 연예인과 스포츠 스타 간의 독특한 협업 사례로 볼 수 있다고 전했다. 김영광은 이번 섭외 과정에서 임영웅 외에도 다수의 유명인을 섭외하며 그의 뛰어난 인맥을 자랑했다. 축구계의 전설적인 인물인 안정환, 이천수, 김병지, 이동국 등도 김영광의 요청에 흔쾌히 응하며 그의 인간관계를 엿볼 수 있었다. 김영광은 이러한 인맥 덕분에 유튜브 채널 구독자를 단기간에 오만 명 이상으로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다.
한 유튜브 전문가는 김영광 선수처럼 개인적인 신뢰를 기반으로 유명 인물을 섭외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인 전략이다. 특히 임영웅 같은 초특급 스타와의 협업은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을 줄 것이라고 평가했다. 이 영상을 본 팬들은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 특히 임영웅과 김영광의 인간미 넘치는 대화가 큰 웃음을 선사했다는 평가다. 팬들은 임영웅의 이런 소탈한 모습이 너무 좋다, 김영광 선수의 진심 어린 태도가 멋지다는 반응을 보이며 두 사람의 협업을 응원했다. 또한 팬들은 김영광의 유튜브 채널에 적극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겠다는 의사를 밝혔다. 한 팬은 김영광 선수의 노력과 진심이 느껴져서 응원하고 싶다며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도 기대를 전했다. 임영웅과 김영광의 이야기는 단순한 섭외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한다. 유명인들이 보여준 서로에 대한 존중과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이를 통해 두 사람 모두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었다. 특히 김영광 선수의 아내가 임영웅의 피부 관리를 도와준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또 다른 흥미로운 이야깃거리를 제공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니라 대중과 소통하는 새로운 방식이라고 평가했다. 이처럼 서로 다른 분야에서 활약하는 두 사람이 보여준 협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이다. 임영웅과 김영광의 우정, 그리고 김영광 선수 아내의 특별한 지원 이야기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다. 김영광과 임영웅의 콜라보 소식이 알려지자 임영웅의 팬들은 열렬한 반응을 보였다. 특히 임영웅의 소탈하고 따뜻한 성격이 드러난 이번 섭외 비화에 대해 팬들은 감동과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댓글을 통해 역시 임영웅 형님을 위해 흔쾌히 나서주는 모습이 너무 멋지다. 영웅님의 이런 모습 때문에 더욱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인간미에 감탄했다. 또 다른 팬은 임영웅은 진정한 스타의 품격을 보여주었다. 이런 배려심이 그를 국민 가수로 만든 이유다라며 칭찬을 더했다. 더불어 김영광 선수의 아내가 임영웅의 피부를 관리해준다는 소식에는 유쾌한 댓글들이 이어졌다. 한 팬은 우리 영웅님 피부가 점점 더 빛나는 이유가 여기에 있었군요. 김영광 형수님 정말 대단한 분이네요. 영웅님 피부는 국민 피부. 라는 재치 있는 반응을 보였다.
또한 팬들은 김영광의 유튜브 채널에도 관심을 보이며 임영웅님을 초대한 용기에 구독으로 보답하겠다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겼다. 이번 협업을 통해 두 사람 모두에게 새로운 팬층이 형성되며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평가다. 임영웅의 팬덤은 이번 이야기를 통해 그의 인간적 매력을 재발견하며 한층 더 두터운 결속력을 보여주었다. 앞으로도 두 사람이 만들어낼 또 다른 스토리에 기대가 모이고 있다.